수렴한다 했죠?
네.
근데 기역이 뭐였냐면 에이엔, 비엔이 지금 이천이라고 했잖아요.
네.
그럼 급수가 둘 다 수렴하네요?
네.
그럼 수렴하면 우리가 뭐가 가능하냐면 더하기 빼기 그리고 상수배가 가능하죠, 급수는?
네.
그러면 내가 위에서 아래를 빼면 되겠죠?
네.
그럼 빼면 에이엔이 십구예요?
네.
네. 그래서 기역은 참이다. 됐죠?
네.
니은. 니은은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네.
네. 이 정도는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거 받아들일 수 있어야 돼요.
네.
되게, 되게 보면, 내가 디귿 때문에 한 건데, 보면, 지금 급수가 수렴하죠?
네.
근데 limit 수열을 물어봤는데, 우리가 논리를 똑바로 알아야 돼요. 지금 제가 알고 있는 게 뭐냐면, 첫 번째 급수가 수렴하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
에이엔에, 그쵸? bn 플러스 일이 제로죠?
네.
그리고 여기서 하는 게 limit, 그쵸?
비엔이요.
n이 무한대로 갈 때 bn이 제로죠?
네.
그러면 여기서 수렴하죠?
네.
그럼 제가 뭘 할 수 있냐면 bn 플러스 일도 수렴하겠죠?
일. 네, 일로.
일로. 근데 에이엔은 뭐예요?
수영 이미 했으니까.
네. 에이엔은 사실은 bn 플러스 일로 제가 에이엔에 bn 플러스 일 나눠준 것 같습니까?
네.
이렇게 우리가 수렴하고 수렴하는 애니까 뭐 할 수 있어?
네.
나눠줄 수 있는 거 영이 아니니까.
나누기
그래서 분모가 영이 아니죠? 그러니까 일.
곱하기 안, 되, 안 되는 거죠.
어떤?
곱하기 안 되는 거죠.
어떤, 어떤 곱하기를 해?
아, 아니, 아니요.
음.
네.
예, 이 분모가 다, 분모가 지금 영이 아니니까.
네.
그러니까 지금 나눠줘서 영 되는 거.
네.
요 논리만 확실히 합시다. 알았죠?
네.
왜냐면 요 부분이 아마 엠에스 가능성이 있거든요?
네.
됐고. 넘어가시죠. 아, 어, 여기 세, 세 개 다 볼 거예요.
네.
평균 얼마나 걸려? 레벨, 난 레벨 쓰리인데 난 생각보다 금방금방 풀렸는데? 세 번째 거 빼고, 세 번째 건 조금, 좀 그거 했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시간 나올 때마다 천천히 풀어서 예, 재진 않았는데.
네. 오래 걸린 거 없어?
네.
봅시다. 레벨 쓰리 첫 번째. 어, 첫 번째 보면요. 여기 보면 이거죠.
오 번 에스엔이 에이엔 플러스 지금 삼 엔 마이너스 일 그리고 더하기 이의 n 분의 지금 삼의 n 플러스 일 더하기 c라고 했어요.
네.
이래놓고 지금 급수의 값을 물어봤죠? 그럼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 보세요. 지금 우리가 아는 명제가 있어 하나. 어떤 명제를 아냐면 이거면 뭐예요?
네. 그거면요?
어. 아는 명제 하나 있지 않아요?
아, 네.
대우죠. 뭐예요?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상수 아니에요?
음. 발산하요. 수렴 안 하죠?
네.
그럼 무슨 말이냐? 너가 여기 아니라고 가정하면 뭐 수렴을 안 하죠?
네.
그러니까 너는 뭐여야겠어요?
영.
오케이. 그럼 첫 번째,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은 제로인 거 알아냈어요. 봐도 되겠습니까?
네.
두 번째, 그때 제가 C를 구해야 되는데 C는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저 에스엔이 나오면 뭐 알아요?
에스엔, 에스엔 마이너스 일 해가지고
그거 있고 그 다음에 하나 더 하죠. 뭐예요? 에스엔, 에스엔 마이너스 에이엔 한 다음에 뭐예요? 우리 맨 처음 그 다음에 하는 거.
에이원 구해.
그쵸?
네.
일 넣죠?
네.
일 넣어야죠. 그럼 일 넣으면 보니까 제가 일 넣고 일 넣고 넣어서 넘, 넘길게요. 그럼 영은 지금 여기 일 넣고 일 넣고 일 넣으니까 삼분의 구인가요?
아, 네.
이게 지금 C니까 C가 마이너스 삼이죠.
네.
그럼 C가 마이너스 삼이면 이제 제가 뭐 할 수 있냐면 너 수렴하고 너 수렴하고 너 수렴하죠.
네.
양변에 limit 취하면 limit 에스엔은 지금 보니까 limit 에이엔이 영이었고 그리고 너는 구죠.
네.
그리고 빼기 C가 마이너스 삼이죠.
네.
그럼 육이다. 이렇게. 괜찮습니까?
네.
됐고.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뭐야? 요 지금 명제
네.
논리에 있어서 떠올려 주셔야 돼요.
네.
일단 쓰시고 제가 한번 하나만 더 설명할게요.
네.
보면 에이엔을 좌변으로 넘기면 어떻게 돼요?
네. 에스엔 마이너스 에이엔.
에스엔 마이너스 일이죠.
네. 네.
그래서
네.
아까 C 얼마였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이었죠?
네.
그래서 하면 되겠죠. 두 가지. 음, 이해했어요?
네.
음. 여기까지 생각해봅시다. 됐나?
네.
자, 한 일 분 삼십 초 정도 드릴까요? 두 번째 문제를 일 분 삼십 초 해결하세요. <laughs> 만약 못하면 제가 할 겁니다. 아니, 원래 할라 했어. 나왔나? 갑니다. 봅시다. Come on. <laughs> 일단!
네.
일단 봤어. 봤어.
네.
급수예요. 그쵸?
네.
부분합이죠?
네.
그러면 너 작은 항이죠? 너 큰 항이고?
네.
요거죠?
네.
근데 와이 원이니까 지금 와이 원이라는 게 결국에 x는 에이엔이라 했을 때 요 에이 원일 때의 그때 값이죠.
네.
그럼 지금 마이너스를 넣으면 되겠죠?
마이너스
얼마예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면 일이에요?
네.
어, 오케이. 그리고 빼기 일이죠?
네.
그리고 앞에도 이제, 그쵸?
네.
앞인데, 보세요. 등차 수열이죠?
네.
n에 관한 일 차식?
네.
그럼 여기 지금 넣으면, 뭐 an 플러스 일로 줍시다. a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분의 사 an 플러스 일 마이 플러스 이?
네.
n에 관한 일 차식?
네.
공차 같아?
네.
얼마?
사.
됐죠?
네.
네, 오케이?
네.
네. 그게 요게 지금 뭐다? <laughs> 그러니까 내가 말했지. 뭐 급수가 왜 이렇게 쉽지? 이랬다니까?
네.
어, 뭐지? 어, 급수. 이게 첫 번째 것도, 아, 이거 논리? 이러면서 하고, 두 번째? 아, 오케이. <laughs> 논리가 있어야 돼, 논리가 대신에.
네.
근데 여기서 보면, 기하학적으로 간단하게 해보자. 간단하게 보면, 점근선이 일이죠?
네.
점근선이 x는 일이고, 그리고 y는 사인데, 이제 저희가 영을 넣으면 얼마야, 저기 지금? 마이너스 이죠?
마이너스 이요. 네.
그럼 요게 요렇게 되는 애고, 그 다음에 요렇게 되는 애죠?
네.
근데 여기서 뭐라 했냐면, 제가 일을 넣으면, 지금 x좌표가 아까 일이었죠?
네.
여기 일. 그러면, 잠깐만. x좌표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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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잘못 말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 일이었죠? 그래가지고 여기 쭉쭉 넣으면, 계속 커지면서 여기 지금 사에 점근해가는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네.
알았죠?
네.
네, 됐고, 이십일 번. 아니, 삼 번. 삼 번까지 하면 오늘 수능 특강 설명하는 건 다 끝나요?
네. 열 시까지요.
네.
네.
그 남은, 남는 시간 저거 풀어야 돼요.
네.
제가 수능 특강 만들어 왔잖아요.
네.
삼 번. 삼 번 지금 보면, 보니까 직선하고죠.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플러스 삼. 그래놓고 지금 저희가 정사각형을 만들어 가고 있죠?
네.
정사각형을 제가 반만 그릴까? 아, 반만 그릴까? 이게 애쓰고 애써도 분필은 부러지는 정사각형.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뭐라 그랬냐? 여기, 여기가 삼이죠?
네.
삼이 되는 지금 그런 애예요. 그래놓고 지금 뭐라 했냐면, 어, 꼭지점이 지금 여기 있다 그랬죠?
네.
직선에. 이때 저희가 알엔과 알엔 플러스 일의 내부의 공통의 넓이, 지금 여기겠죠, 여기? 요 넓이를 어, 에스엔 할 때 시그마 에스엔의 값을 구해라. 그러면 저희가 이건 어떻게 생각했냐면, 저는 맨 처음에 생각할 때 이 생각을 했어요. 저희가 여기서 구하는 게 뭐예요?
limit 아니요.
어, 그죠.
공통분의
그건데 일단은 우리가 요 변의 비를 알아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일단 요 변을 구하자 먼저 뭐 마음 먹거든요. 그래서 제가 만약 K라고 하면 여기가 지금 사십오 도니까 루트 이분의 K고 루트 이분의 K인가요?
네.
근데 루트 이분의 K, 루트 이분의 K가 뭐가 돼요? 좌표가 되죠?
사십오, 사.
좌표.
네.
좌표. 어디 위에 있어요? 직선 위에 있네요?
네.
네. 저는 요거, 요거 먼저 떠올렸어요. 저는. 요게 제일 먼저 떠올랐는데, 그럼 넣으면 여기 풀이 많아요. 한 두 가지 풀 할 거야. 루트 이분의 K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루트 이분의 K 플러스 삼이잖아요.
네.
그럼 이때 제가 지금 보니까 어, 넘겨보면 이분의 삼의 루트 이분의 K가 삼이죠?
네.
그러니까 K가 이 루트 이가 나오죠?
네.
그러니까 K가 이 루트 이가 나왔고 이 루트 이를 써놓을게요. 그럼 그 상태에서 제가 또 뭐 했냐면 여기 지금 삼이라고 했죠?
네.
요 길이 또 제가 이번에 A라고 놓을게요. 그러면 여기가 지금 제가 루트 이분의 A, 루트 이분의 A예요?
네.
그럼 좀 또 뭘 알아요?
좌표 루트 이분의 k 플러스 이.
좌표 불러주세요. 아니요, 삼 더하기 삼, 이게 삼이 삼 더하기 루트 이분의 A죠?
네. 네.
컴마 루트 이분의 A. 됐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요걸 아니까 또 여기 집어넣을 수 있죠? 그래가지고 지금 루트 이분의 A는 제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삼 더하기 루트 이분의 A에 지금 더하기 삼이다. 요렇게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 얘를 또 넘기면 이 루트 이분의, 아니 이분의 삼의 루트 이분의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더하기 삼이니까 이분의 삼인가요?
네.
그래서 A가 루트 이가 나와요. 변의 길이 구했죠?
네.
그러면 지금 길이의 비가 이분의 일이니까 넓이의 비가 사분의 일에서 분모가 바로 사분의 삼 나오겠죠?
네.
그리고 초항은 지금 보니까 제가 뭘 구했냐면 지금 요 길이가 사잖아요.
네.
요 길이가 삼이고 이 길이가 일이죠.
네.
대각선은 안 해요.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그러니까 루트 이로 나누면 루트 이분의 일이 요 정사각형의 넓이겠죠?
네.
그러니까 루트 이분의 일에 제곱하면 이분의 일인가요?
네.
그래서 삼분의 이 이런 식으로 됐어요?
네.
넌 어떻게 했니?
저는 그냥 그
어. 이제 다른 방법 할 거야. 한 두 가지 정도 알려줄게.
잠깐만요. 어떻게 풀어줄게요.
아, 됐어. 내가 야, 보자, 두 번째. Come come.
네.
일단 하고서 이따 알려줘.
네.
두 번째는 여기 직선이 하나 있네요.
음, 네.
사십오 도니까 yx 그 교점으로 찾을 수 있죠.
저, 저 그렇게 풀었어요.
이렇게 풀었어?
네.
그럼 여기 지금 삼이 있죠, 삼.
네.
그러면 평행하니까 y는 엑스 마이너스 삼 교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네. 네.
이게 지금 두 번째 풀이. 세 번째 풀이. 세 번째 풀이 좀 힘들 텐데 보면 이거죠. 지금 보면 여기가 지금 삼이죠.
네.
제가 그럼 여기 내릴게요. 요 삼각형이랑 요 전체 삼각형 있죠.
네.
그 B가 봤더니 여기 길이, 여기가 지금 x절편이 육이잖아요.
네.
육일 때 삼이네요. 여기 길이는 삼처럼은 안 보이지만.
네.
그럼 몇 대 몇이에요?
이분의 일.
일 대 이죠?
네.
근데 보니까 얘가 지금 제가 널을 갖고 있고 얘가 널을 갖고 있죠?
네.
그러니까 일 대 이가 지금 B가 되겠죠?
네.
그래서 지금 그러니까 결국에 이, 이 대 이인 거죠. 이 대 일. 그래서 이 분 비율을 구했고 그 다음에 한 뼘의 길이는 내가 뭐야 루트 이분의 K면 여기 하나 넣어야 돼요. 그럼 여기 지금 루트 이분의 K인가요?
네.
그리고 여기도 지금 루트 이분의 K니까 제가 이게 지금 삼이니까 여기가 삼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K니까
네.
그러면 요 비율분의 요 비율 똑같이 쓰면 되겠죠.
네.
여기까지 이렇게 할 수도 있다는 거 까지 하면 오늘 기호검사 끝납니다. 아, 미안.
오.